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TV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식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이 식물 어렸을 때 추억들이 생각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산에 가보면은 이렇게 맺힌 게 있어요. 이게 옛날에는 깨금이라고 그랬습니다. 개금. 저희 동네는 깨금. <laughs> 근데 그건 사투리고요. 개금. 근데 요즘은 또 헤이즐넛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거 재배하는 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재배하는 것이 아닙니다. 산속에 그냥 자생하는 겁니다. 예. 고섭죠. 요 안에 있는 거를 깨가지고, 요게 크면은요, 이렇게 더 크죠. 좀 더 크면은, 아우, 나무를 뜯고 일을 하다 보니까 손이 엉망돼 버렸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. 예, 요게 더 크면은 요 속에, 개금이 들어 있습니다. 딱 자르면은 꽉 찼을 때 잘라서, 까서 먹으면은요 정말 고소하죠. 근데 요즘은 이것도 재배를 하더라고요. 헤이즐넛이라 해가지고 많이 재배를 합니다. 근데 옛날에 이 나무 있는 데 가면은요 쐐기도 있죠. 쐐기 쓰이고 또, 바다리라는 벌이 이런 잎 밑에 집을 잘 짓습니다. 그래서 많이들 벌도 쐬고 그랬습니다. 그러면 옛날에 벌 씌면 뭐라 했죠? 된장 바르면 낫는다고 어르신들이 된장을 갖다 막 발라주셨죠. 그런데도 나았어요. 그런 거 보면은 된장이 효과가 있나요? 그건 모르겠습니다. 어르신들이 그 민간요법이니까. 그런데 <laughs> 된장 발라가지고 그 냄새가 납니다. 그 친구 옆에 가면은. 옛날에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아직 크지는 않았어요. 더 커야 되는 거고요. 더 여물어야 됩니다. 그래서 애묘 까가지고 먹으면은 고소하죠. 헤이즐넛이라는 거 맛있지 않아요? 예, 그게 바로 이게 시초입니다. 개금이요. 네, 옛 추억 생각나가지고 이걸 촬영을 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산나물 아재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